야, 웃겨! 네, 게야어 야, 됐지? 지어안 됐지? 안 됐지? Yeah. Yeah, 아, 그래 안 됐지? 안어안 됐지? 안안가안 됐지? 안됐안됐대안 됐지? 안 됐지? 안 됐지? 안 됐지? 안 됐지? 안됐

정수야빌 산정수와 동너 보러 와너 보러 와라 도 뭐야 아 너무 귀여워 어동수 장난 아니야. 다 어+ 다 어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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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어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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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. 아 이건 아니에 어떻게 해야 는아 이거+ 이거+ 이 이거+ 야거이 이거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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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아 이거+ 이거+ 이이렇게 좋아해 야이야야 아뭘 주셨어요 아침에! 아침에 뭘 주셨어요 요아 누나! 야 장난 아니야! 잘하자. 야 기덩이다! 안구야! 안구야! 저무 줬더라, 저거 인사해. 안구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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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만 야, 이광수 찾아! 찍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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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진직진 쭉! 쭉직진쭉직진 쭉! 쭉 찍진! 직진, 쭉, 직진, 쭉, 직진, 쭉. 쭉, 직진, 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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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 찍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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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! 찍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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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